네. 자, 계속해서 오늘 일정도 많이 바쁘실 텐데 잊지 않고 찾아주신 우리 국회에서 활동하고 계신 우리 위성곤 의원님, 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것을 벗어야 된답니다.
네, 맞아요.
이게 선거법이 상관없는데 지지만 안 하면 이게 선거법이 마이크를 잡고 유니폼을 입고 지지를 호소하면 선거법 위반이 되어지고요.
네.
그냥 일반적인 의회적인 인사는 선거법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오늘 이 자리는 저는 이제 국회의원으로서 우리 김찬수 대표님을 축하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왔고요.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한국의 문화수도를 제주로 만들겠다. 너무 거대하고 거창한 꿈인 것 같습니다. 제가 꾸는 꿈보다 더 큰 꿈을 우리 김찬수 누님께서 이렇게 갖고 계셔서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 일에 동참해 주신 분이 1000여 명이라니 정말 놀랍습니다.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많은 문화인들이 제주를 방문하고 그 방문되어진 사람들과 함께 문화를 만들어간다면 충분히 가능한데 그동안 우리가 관심을 갖지 못해왔던 것 같습니다. 얼마 전 서귀포시는 문화도시 조성사업을 일기에 공모되어서 진행해 왔습니다. 3년 동안 500억이 투자되어진 사업이 있는데요. 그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 문화 인프라들을 확충하고 문화적 자산들을 넘겨왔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 문화도시 선정될 때 사실 제가 우리 그 당시에 장관이었던 도종환 장관께 부탁했던 기억이 납니다. 매우 어려웠었는데 이제 어렵게 이렇게 턱걸이해서 지난 3년 동안 활동이 되었는데 이제 그런 기반이 만들어지고 그런 기반을 통해서 우리 서귀포가 더 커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예술의 전당을 만들 때 도의원이었는데 그걸 만들자고 주장했고 거기 뒤에 예술인 회관을 짓고자 사실은 예술인회관 설계까지 다 끝냈는데 아직도 그 예술인회관을 만들고 있지 못합니다. 이번에 다시 서귀포의 예술인회관을 꼭 만들어야 되겠다. 우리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문화예술인들이 교류하는 공간, 그리고 또 육지부에서 내려온 문화예술인들이 우리의 지역의 문화예술인들과 교류하는 공간, 그런 공간 정도는 하나가 우리 가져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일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겠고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추진하시는 대한민국의 문화수도로서의 제주를 만드는데 김찬수 대표님을 적극적으로 밀어서 잘 될 수 있게끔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저녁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저는 이만 가봐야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바쁘실 텐데, 네, 먼저 가십시오. 네, 고맙습니다.